이맘때 짭조름한 바닷내음 가득한 부안 곰소항에는 풀잎처럼 여린 새끼갈치가 주렁주렁 해풍에 말라갑니다. 사부님 학창시절에 부잣집 친구가 도시락 반찬으로 싸왔다는 추억의 풀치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지느러미를 가위로 잘라줍니다. 숭덩숭덩 썰어 쌀뜨물에 담가둘게요. 깨끗하게 헹궈 씻은 뒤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주세요. 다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고 대파는 파기름 내기 좋게 썰어둡니다. 생강도 비린내 제거에 좋죠. 지금 한창 맛있는 꽈리고추가 많이 들어가면 비린내도 잡고 맛도 좋아집니다. 마늘은 그때그때 듬뿍 다져주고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른 뒤 중약불에 파부터 볶아주세요. 파향이 올라오면 이제 생강도 넣어 향을 내줍시다.
향이 우러나오면 풀치를 넣어 튀기듯 구워주세요. 그냥 조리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풀치를 구워내면 살도 더 단단해지고 조릴 때 부서지지도 않으며 비린내까지 잡을 수 있답니다. 할 일을 다한 파와 생강은 따로 빼내고 노릇해질 때까지 풀치를 앞뒤로 뒤집어가며 구워냅니다. 오목한 팬에 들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로 향을 내다가 양념장을 차례대로 넣어 끓여주세요. 맛술과 매실청, 식초를 넣어 비린맛을 잡고 감칠맛을 위해 설탕과 후추도 조금 넣었습니다. 양념이 끓어오르면 구워둔 풀치를 올리고 잠시 뒤적여 양념이 배게 한 다음 꽈리고추는 취향껏 듬뿍, 다시마 우린 물을 자작하게 부어 뚜껑을 덮고 이십 분간 졸여줍니다. 중간에 뚜껑을 열고 한번 뒤적여준 뒤 고춧가루를 이때 넣어줍니다. 다시 국물 상태를 봐가면서 구운 대파를 올리고 약불에서 십 분 더 익혀줄게요.
마지막으로 국물이 거의 졸아들면 조청이나 꿀을 넣고 위아래로 섞어주세요. 참기름 살짝, 통깨를 뿌려 마무리하세요. 흰 쌀밥에 척 얹어 먹으면 갈치조림보다 단단하고 쫀득한 맛이 입에 착 감길 거예요. 이번 주말 부안 곰소항에 가신다면 풀치가 한 두름에 칠천오백 원이라니 꼭 데리고 오세요. 정말 밥도둑이랍니다.